우리 잘
우리 편이셔. 우리 적지 팀은 자기 팀.
목사님
목사님이세요? 그 목사님도 그게 있잖아요. 그 무슨 담임 목사님 그다음에
이쁘게 잘 찼어.
어디야? 담임 목사님.
설에서.
목사님. 아, 그러면은 개척을 하면은 담임 목사님. 그 거기서 운영하시는 담임 목사님. 그 안에서 활동하시면
붙어줘야지.
뭐야, 진석이 목사, 진석이 목사,
아, 담임 목사님.
10년 만에.
네, 나중에 쌤 한 20년 뒤에.
야, 20년 뒤에 나 몇 살인데 벌써 그러고 있냐고.
닭살.
20년 뒤에 40대야. 40대 누가
하지 마요. 공을 잡았을 때 붙어줘야 돼. 안 붙어주면 안 돼.
근데 우리는 빨라. 우리 교회는 그냥 뭐야.
네, 여자분들 목사님.
자, 청팀 볼.
갔다 왔잖아. 그래서 전도사님이 된 거잖아. 어.
그럼 이제 목사님. 목사님 피아노 치시는 네, 앞에 피아노. 내게 광고
자, 우리 찬양 불러볼까요?
어디 가시지? 내게 광고. 네. 네, 오세요.
나한테 얘기하는
네. 아, 잠깐만 안 오실 수 있잖아요.
내가?
네. 저분 안 오세요.
저번 저희 필리핀에 있었잖아.
너무
저럴 줄 알고 어떤 저는 예전에
예전이었잖아.
감독이 할머니.
어, 뭐야? 어?
야이.
뭐야, 뭐야. 누가 줬어?
머리가 울렸구나. 어디 맞았어?
아,
자, 준비하시고 다시.
야, 너 노친구야? 왜 미신이야?
자, 나머지 들어서 플레이하세요.
노친구야?
나머지 플레이해요. 자, 패스가 되게 해봐.
진심으로 안 막아요.
잘했어. 됐어. 들어가, 올라가. 올라가줘야지. 혜민이가 올라가줘야지.
배운 녀석은 다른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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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 뭐해?
뻥! 좋다. 슛! 뒤에 가야지, 혜민이.
야, 계속 무너뜨리면 어떡해.
붙어줘야지.
네, 쌤. 못 먹어. 다 못 먹어. 못 먹어.
몇 시에 가요? 몇 시에? 아, 이거.
세 그릇이지.
아니, 잠깐만. 세 개.
세 그릇이.
아, 정확하다, 그치?
어느
코너킥. 서 있지 말고 붙어줘야 되는데 서 있으니까 안 되잖아. 사람을 마크해줘야 되는데.
아버지.
정팀.
아버지 저 지금 옷 받으셔야 하지 않아요?
네. 목사님의
아, 잠깐.
공항 형제씨.
공항 때. 공항에 그 저희 차에 놓고 가셨. 받았어요? 네.
그러니까 목사님의 형 성형인가의
아버지. 아니.
혜민아, 네가 올라와 줘야 돼. 게임이 안 돼.
몰랐어?
혜민이가 올라와 주라고.
유진 누나도 사촌이고 지현이 누나도 사촌이고.
그래, 유민아. 유민아, 그렇게 놓지 말라고. 하다가 놓지 말고 끝까지 가야 된다고.
아, 진짜 좋다. 천천히 가서. 미안, 미안. 때려. 다시. 할아버지 나이스. 파이팅.
여기 운동화 있을 텐데.
성령으로 은퇴하고. 은퇴 목사님.
실수해서 낙태한다.
오, 패스.
해봐, 유민아, 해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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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 해보라고.
때려!
무슨 말씀 하시는 거야?
됐다. 정확하게.
FD. FD.
현자가 뛰어가야지.
DD. 오. 안 나가도 그래.
왜 미안했어? 왜 미안했어?
어, 안 돼. 세리머니.
나이스! 치고 들어가! 치고 들어가!
빼기 여자 어? 빼기 여자 4명 됐어요?
코너킥.
제가 안 때렸어요.
코너킥, 코너킥.
길게 때렸어요.
뭐야, 뭐야.
네, 괜찮아. 네.
아, 멋있다.
이상하 되나, 이상하 되나.
진서야.
열심히 열심히. 더 열심히. 황희사님. 아, 드리블 해야지.
화이팅! 네? 이상의 사랑이요.
이상아, 이상하게 사랑 받아.
황희사님, 그만 놀자고 바로 말고 좀 갖고 나가요. 약간 여기
네, 피아노 치다가 머리에.
피아노 치는데 머리를 꼬들가지고 되겠어요? 황희사님! 뛰어 뛰어 황희사님 뛰어!
때려!
바로 만들어! 황희사님 뛰어!
때려요!
황희사님 뺏어! 황희사님 뺏어 뺏어!
다 왔다. 다 왔다. 이렇게.
아, 뭐야? 나 아니야. 나 아니라고.
야, 이 노진구 씨.
먼저 안 다녔다고 내가.
안 했어. 내가 받았어. 몰라, 얘 둘이 둘이던데?
야, 솔직히 말해봐.
아, 나 죽을 것 같다. 야, 나이스.
너 왜 나한테 뿌려, 이 새끼야.
야.
나한테 뿌리잖아. 너 나한테 뿌렸지. 너 나한테 뿌렸지. 너 나한테 뿌렸지.
빨리 빨리 하면 해야 돼. 어? 해야 돼. 가위바위보. 스톱에 찍지 말고. 해야 돼.
안 붙어주니까 그러잖아. 바로 붙어줘야지.
많이 미안해요.
자, 끝났어요? 자, 남자분들 들어가요.